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기한 한자공부, 오늘은 죄, 죄 또는 허물죄라고 하는 글자를 살펴보겠습니다. 범죄에서 죄가 되겠죠. 범죄를 네이버 사전에서는 법규를 어기고 저지른 잘못으로 되어 있습니다. 위에 한자를 보겠습니다. 윗부분에 그물망이 보입니다. 부수가 되겠습니다. 획수는 십삼 획입니다. 위 한자에서 그물망, 입구가 보이죠? 네모, 뭐로 읽겠습니다. 뭐. 그리고 줄이 두 개가 있죠. 강조하여 줄, 멋줄을 팥으로 봅니다. 뭐, 줄. 멋줄을 팥으로 보는 이유는 곡물 중에 하나, 콩, 옥수수, 조, 감자, 고구마, 팥. 그 중에 하나 팥으로 봅니다. 그 이유는 팥 모양을 닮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아래는 전체가 안일비입니다. 하나씩 보면 줄이 두 개죠. 줄, 줄줄 강조하여 줄. 그리고 일, 이, 삼, 일, 이, 삼, 삼, 삼 강조하여 쌈. 줄쌈을 줄여서 쓰리로 봅니다. 일, 이, 삼, 일, 이, 삼. 전체를 쓰리로 보는 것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위에 팥, 아래 쓰리, 영어 쓰리죠. 팥쓰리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발음, 영어 발음과 비슷한 일본어 스리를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일본어 스리죠. 스리. 스리는 남의 몸이나 가방을 슬쩍 뒤져서 금품을 훔치는 짓으로 되어 있습니다. 일본어는 사용하지 않아야 되는데 지금도 할머니 할아버지 중에서는 간혹 쓰는 경우가 있습니다. 잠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팥쓰리, 팥쓰리. 쓰리는 훔쳤다는 뜻이죠. 팥을 훔치는 것은 허물죄가 됩니다. 죄가 당연히 되겠죠. 그러면 이런 생각을 가지고 발음하면 기억되지 않을까요? 반드시 소리를 내야 기억된다는 점도 꼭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팥쓰리는 허물죄가 됩니다. 팥쓰리, 팥쓰리 허물죄. 팥쓰리, 팥쓰리 허물죄. 팥쓰리, 팥쓰리 허물죄. 그러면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팥, 쓰리, 팥쓰리 허물죄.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